승기 씨.
이호!
승기 씨.
快快Go go 택시 줘봐.
No.
절로 가셔야 돼요. 절로 가셔야 돼요.
자, 그렇다면 두 분에게 좀 여쭐게요. 승기 씨도 그렇지만 LiuYiHow 씨는 첫 버라이어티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투게더를 선택하게 됐나요?
哦，就是要问 LeeSeungGi 先生和 LiuYiHow 先生，就是对 LeeSeungGi 也是一个对 LiuYiHow 先生来说，这个一个是真人秀综艺第一个真人秀综艺节目，那感觉如何呢？
非常刺激，完全超乎自己的想象。然后每一天都有很非常非常不可思议的旅程的感觉。然后非常谢谢这个团队还有 LeeSeungGi，因为很多时候因为我听不太懂韩文，所以我就要一直观察 LeeSeungGi，我都觉得最后我变成 LeeSeungGi 观察家了。
예, 저는 처음에 굉장히 저도 재밌을 거라고 흥분되었고요. 재밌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고 항상 제가 상상하는 것 이상의 상황이 벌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불가사의한 일들도 많이 있었는데요. 제작팀에게 이런 저를 보살펴주신 제작팀에게도 되게 감사드리고요. 저는 하면서 항상 제가 잘 몰랐기 때문에 이승기 씨를 굉장히 관찰을 하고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나중엔 제가 승기 씨의 파파라치가 아닌가 하는 느낌이 들 정도였습니다.
아,
네, 승기 씨!
所以是啊。
<laughs> 정말 많이 승기 씨를 애타게 불렀죠. 두 동갑내기 친구들의 케미 너무나 기대가 되고 특히나 LiuYiHow 씨가 이제 조금 전에 했던 말 중에 상상 이상, 불가사의라는 단어를 썼는데 일단 첫 만남에 잠을 함께 자고 자는 동안에도 24시간 카메라가 켜져 있다는 사실에 무척 놀랐다면서요, 이호 씨.
네.
两个人同龄默契应该非常有默契。刚刚 LiuYiHow 先生也讲过，每天都出现了不可思议的事情，想象不到的事情。而且那你一开始应该不习惯，第一次见面在一个同一个房间里真的一起睡觉，那睡觉的时候24小时摄影机一直在拍，你是不是被这些点就被吓到了呢？
哦，对，第一天完全被吓到，因为我原本就我们录到一半的时候，然后导演就说，PD 宁就说，哦，这是我们的房间。然后我想说应该是开玩笑的吧，最后结束之后，我应该大家会各自回各自的饭店，然后后来就发现，哎，就真的是我们的房间，所以我们第一晚就真的是睡在一起，完全超乎我的想象。所以其实我以为我会住在饭店，所以我没有带任何的沐浴乳啊、洗发乳、洗面乳，什么都没有带，就很紧张。
예, 처음에 진짜 놀랐던 게 피디님께서 저랑 승기 씨를 방으로 안내하고 이게 두 분이 주무실 방입니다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촬영이 끝나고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든가 다른 호텔로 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피디님께 정말 고 피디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실 때 농담하시는 줄 알았고요. 정말 상상 이상이었고 또 두 사람이 한 방에서 자야 된다는 것에 되게 놀랐습니다. 어느 정도였냐면 저는 숙소로 정말 돌아가는 줄 알고 씻을 도구나 세면 도구를 전혀 챙기질 않았었거든요. 근데 그 방에서 같이 잔다고 해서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와우, 이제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겠네요.
有，
네, 아마 이호 씨가 제 기억에는 그 충격에서 벗어나오는데 한 3일 걸렸던 것 같아요.
LiuYiHow先生受到了打击，好影响有好像持续了3天，3天一直受到了很大的打击。
그 충격에 휩싸여 있는 동안에 우리 이승기 씨는 LiuYiHow 씨의 파자마를 보고 충격에 휩싸였다면서요? 그건 무슨 말입니까?
LeeSeungGi先生看到了 LiuYiHow先生的睡衣，好像被吓到了，这到底是怎么回事呢？
사실 아마 이게 참 문화가 다른 건데요. 대한민국 예능을 많이 보셨던 분들은 정말 처음 보는 광경이실 거예요.
그래요?
예, 보통은 이제 티 입고 그냥 편하게 이제 자는데, 정말 저는 아시아 왕자인 줄 알았어요.
반바지나 뭐. 예.
예, 자기 전에 그냥 파자마도 아니고 그 파자마 중에서도 왜 최고급 실크, 정말 땀 1%도 흡수 못할 것 같은 그 최고급 실크를 입고 잠을 드는 걸 보면서, 저 친구는 평소에도 저렇게 자는 건가?
실크.
아니면 방송이라서 보여주기인가? 라는 의심을 조금 했었는데 정말 이호 씨는 잘 때 꼭 파자마를 입고 자요.
세면도구도 못 챙겼는데 파자마를 대단합니다.
当时
因为睡是一件很重要的事情，所以我们要很神圣的事情，所以我们要很尊重这件事情，要着装好之后，然后入睡这样子。
다 알아듣네.
아, 예, 이호 씨가 우선 설명을 드리자면, 예, 저는 이제 잘 때 입는 옷을 굉장히 좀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그렇게 착의를 했었고요. 刚刚 LeeSeungGi先生说，我们当时觉得文化可能是文化不同吧。看过很多韩国的综艺节目的人应该都知道，一般韩国人睡觉的时候会穿 T 恤或者短裤什么的，但是没想到你穿的像丝绸一样的睡衣，而且好像一点都不吸汗的那种东西。然后当时心里想，那个朋友是 LiuYiHow 先生平时也是这么睡的吗？是不是为了节目穿的呢？但是后来才知道，你穿的是你真的平时穿的睡衣。
对，那时候我其实看到申基喜他穿 T 恤的时候，因为我就想说，我要换上去嘛，我换了会不会吓到他？但又觉得算了，就做自己好了，所以我就把它换上了。
그 당시에 승기 씨가 티셔츠를 입으신 걸 보고 내가 좀 너무 오버했나? 다시 나도 티셔츠로 갈아입어야 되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냥 평소 하던 대라고 하자라고 해서 갈아입지 않고 그냥 원래 입던 것을 입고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 네, 방송을 통해서 곧 확인 가능하시겠지만 거의 이호 씨가 지금 입고 있는 루킹에서 비단 실크로만 바뀌었다고 <laughs> 보시면 돼요, 잠옷이.
大家看我们节目应该会知道，就现在 LiuYiHow 先生着装当中换成一个睡衣，是跟睡觉的时候跟平时是完全是一样的。